솔루에타부터 살펴보도록 합니다. 솔루에타가 삼성전자 갤럭시 노트 7의 전도성 테이프와 전도성 쿠션 그리고 전파 흡수 재료 등 이 세 가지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고 거기다가 생체 인증 시장 진출을 위한 기술 테스트도 완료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오늘장에서 급등세가 보였습니다. 자, 오늘 솔루에타는 세 가지 부품을 공급하고 있다라고 전했고요. 솔루에타는 삼성전자의 납품 비중이 가장 높기는 하지만 이 애플과 LG전자에도 납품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한편 솔루에타는 지난해 12월에 신규 회사를 설립하면서 이 생체 인식 인증 부분의 신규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금융감독원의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자면 이 모바일 생체 인증 시장에서는 2015년에 40억 달러에 2020년에는 340억 달러 규모로 약 750%가량 성장할 것이다라고 전한 바가 있습니다. 오늘장 9시 기준으로 0.92% 내리면서 출발했습니다. 시초가는 7,500원이었고요. 10시 10분 기준으로 해서는 2.11%까지 내려가면서 7,410원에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. 12시 28분 기준으로는 14.53% 오르면서 고점 기록했습니다. 8,670원 선에서 거래가 이뤄진 가운데 현재 시각대는 더욱더 큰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. 24.31%까지 오르고 있고요. 9,400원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.